어, 항상 어둠이 이제 터널을 지나가면 또 빛이 보이죠. 오늘부터 대량 거래가 시현되고 급반등이 나왔죠. 실적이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mtnw 공명 정주입니다. 매주 목요일 오전 다섯 시에 mtnw 유튜브에서만 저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요즘에 좀 이제 투자분들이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일단 장이 어려울 때일수록 일단은 마음 또 강하게 먹고, 어, 항상 어둠이 이제 터널을 지나가면 또 빛이 보이죠. 그래서 그만큼 지금 지수 조정 원인이 전반적으로 이제 인플레 우려감 뭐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크게 작용을 하다 보니까, 어, 제가 볼 때는 뭐 에너지 부분 불확실한 부분이 없지 않아 많이 있지만, 아, 지금 당장 뭐 유동성 장세가 끝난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당장 이걸 금리 인상 들어가지도 않을 거고요. 이 산업적인 사이클이 이제 아직 끝나는 시점은 아니다 보니까, 어, 분명히 나중에 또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일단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종목부터 리뷰를 좀 해드려 보면, 아, 제가 예전에 좀 자비스를 한번 설명드렸던 적이 있을 거예요. 어, 일단 올 초에서부터 해서 꾸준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자비스 같은 경우는 오늘부터 대량 거래가 시현되고 급반등이 나왔죠. 루시드 관련주 대장주로 움직였는데, 일단 무엇보다 루시드 관련주 대장주 중에서도 이 삼성전자 반도체 장비 관련주로도 엮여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또 매력적이죠. 그래서 시간에 다니까 좀 급등하고 있는데요. 아마 오늘 지수가 막판에 급락이 안 나왔으면, 다시 폭락이 안 나왔으면 상한가를 말아놓고 끝났을 거예요. 어, 대신 오늘 지수가 폭락 나오면서 어, 막판에 매물이 쏟아져 나오다 보니까 다시 밀리긴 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죠. 이제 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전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어, 지금 기간 대량 매수 속에서 내일은 예, 삼 일째 추가적인 반등을 노리는 위치다. 내일 만약에 전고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 또 그 다음날 금요일까지도 관심권을 유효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비스는 주봉 차트를 보면, 왜냐, 이번 주부터 주봉상 추세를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방향이 이번 주부터 위로 잡히는 거예요. 월봉상은 이미 쓰리바닥 패턴이 이미 형성이 됐기 때문에 역시 추가적인 지금 엠에이씨디 영 돌파와 함께 반등을 기대하는 위치에 있다. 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비스 설명은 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준비한 종목 설명을 좀 한번 이어나가 보려고 하는데요. 아, 일단 오늘 준비한 종목은 이 종목도 역시 반도체 기업이고요. 아, 무엇보다 이제 이 기업은 앞으로 뭐 제가 지금 이런 자세한 얘기를 하면 좀 눈치채실 것 같은데, 일단 실적이 급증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어, 무엇보다 하반기 재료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차트가 중장기 꼭대기권에 있지 않고요. 아, 지금 일봉상 쓰리바닥 패턴이 형성되고 나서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기업이에요. 아, 그리고 대규모 시설 투자가 들어가고 있고요. 아, 작년도에 최대 주주가 십이 투자를 통해서 대규모 투자가 들어간 기업이에요. 어, 그 종목 같은 경우가 일단 오늘 시간의 날가도 좀 움직임이 좋아지고 있는데요. 어, 지수 때문에 일시적으로 내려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하반기 뚜렷한 모멘텀이 있는 기업으로 이 케이씨를 좀 설명드려볼까 해요. 이 케이씨 같은 경우 제가 천백 원대에서 작년도에 발굴을 좀 해드렸던 기업인데요. MTNW 회원님 투자자분들이라고 하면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예요. 정지우 전문가가 천백 원대에서 무조건 집중적으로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아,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작년도에 한 백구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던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케이씨 같은 경우는 어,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쓰리바닥 패턴이 형성이 됐고 이제 하단 추세 근접하는 위치에 있죠. 어, 그리고 나서 오늘 재차 반등 신호가 이제 내일 나오느냐 아니면 이 추세가 이탈되느냐에 따라서 매매 방법을 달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만약에 이 추세가 이탈되게 되면 조금 더 기간 조정을 거치고 나서 매수기회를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일 만약에 시가 자체가 떠서 출발해주고 지수가 강한 흐름이 전개된다. 그러면 시가부터 해서 그 시가 이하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 내일 만약에 지수가 또 아침에 개파락 떨어진다. 그럼 시가부터 매수는 좀 고려해 볼 필요가 있죠. 좀 더 추세 이탈된 다음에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거치고 나서 다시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지수에 따라서 시가부터 해서 시가 이하 매수를 하느냐 아니면 한 템포 좀 더 기다렸다가 추세 이탈되고 나서 이전 저점 이천백 원대 부근에서 매수 기회를 노려보느냐, 그거는 이제 전적으로 지수에 좀 달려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역시 이 종목은 이천 원대 부근에서 강력하게 지지를 받고 올라온 만큼 천구백구십 원, 한 이천 원대 부근은 손절 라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이 대량 거래가 최근 들어 시현됐던 고점 부근이죠. 이천오백 원대 중반대를 저항권, 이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삼천 원대까지 목표치를 잡고 접근해 볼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 케이씨도 그렇고요. 한국전자홀딩스도 그렇고 실적이 상반기에 급증하고 있고, 아, 상반기부터 이제 반도체, 전력 반도체 같은 경우 가격 인상을 했기 때문에 아마 대표이사가 매수한 만큼 하반기에도 어, 추가적으로 실적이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케이씨 같은 경우도 어, 이 부분 저항권, 지지권, 매수권 참고한 상태에서 매매 전략 이어나가시면 유리할 것 같습니다. 성공 투자 빌어드리겠습니다.